고등 예비과정 이 강 시작합니다. 자, because life is creative and organic. 삶은 창의적이고 그리고 organic, 유기적이라는 뜻이지. 유기적이라는 것은 여기저기 엄청나게 많이 얽혀 있다는 얘기예요. 다양하게 여러 분야에. 그래서 한 분야가 문제가 생기면 다른 분야에도 영향을 끼치는 거야. 그래서 비슷한 의미로 interacted라고 이해해주면 돼요. interacted, 상호 의존성이 있는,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you do not need to plan your whole life journey in one go. In one go 중요한 내용이죠. 여기서 한 번에, 한 번에, 한꺼번에 이런 뜻이야. 그래서 당신은 계획할 필요가 없어요. 모든 삶의 여정을 한꺼번에 계획하지 마세요. 삶이란 건 굉장히 역동적이고 창의적인 거고 유기적인 거라서 한 번에 계획해버리면 나머지 계속 수정해 가야 될 게 많아지기 때문이겠지. 자, sometimes it's helpful. 때때로 그것은 도움이 되는데 가주어겠네요. To have long-term goals. 장기간의 목표를 가지는 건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진주어죠. And some people do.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하죠. 장기간의 결정을 내려 장기간의 그러한 계획을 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it can be just as helpful to focus on the immediate next steps. 그것은 단지 as helpful. 딱 그만큼 just as 뒤에 as가 또 있나 봤더니 또 없잖아. 그럼 just as 자체가 하나의 부사로서 딱 그만큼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어요. 그것은 딱 그만큼 도움이 될 거예요. 뭐 하는 만큼? To focus on the immediate next steps. 딱 바로 그 다음, 바로 다음 단계에 집중을 하는 것만큼 하기에 도움이 될 거예요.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것은 그 요게 그것은 가주어가 돼야 되겠다. 여기 to부정사가 진주어가 돼야 될 테고. 딱 그만큼 도움이 돼. 뭐가 다음 단계만큼만 바로 결정하는 것도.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번하고 삼 번은 좀 서로 다른 내용을 하고 있어. 이 번은 장기간의 목표를 세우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 사람들은 단기간의 목표를 세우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그치? 한꺼번에는 아니지만 그냥 넓게 장기적으로 목표를 세우는 사람, 바로 앞에 것만 그 목표를 세우는 사람, 뭐 하루치, 이틀치만 이런 식으로. 자, beginning the journey, 여행을 시작하는 것, 여정을 시작하는 것, 그리고 and being willing to explore various pathways. Be willing to는 기꺼이 뭐뭐 하다죠. 기꺼이 뭐뭐 하는 것.
기꺼이 무엇을 하는 것이지? Explore, 탐험하는 것, 그치? 다양한 그런 길들을 음, 탐험하는 것. 이 두 가지는요, 주어가 되겠네요. 여기까지가 다 주어네요. 이런 행위들은 can be as productive as, 여기서 as는 위에 있는 as와 다르죠. 이건 just as고 이 as는 뒤에 원급 비교 as가 있죠. 자, 앞에 건 해석하지 말라 그랬어. 뒤에 거를 뭐뭐만큼으로만 해석을 해주고요. 자, can be productive, 생산적일 수 있습니다. 여행을 하고 탐험을 하는 거야. 그치? 다양한 방향으로. 그러니까 꼭 정해진 길로 쭉 가지 않고 다양한 방향으로 가보는 것도 생산적일 수 있어요. As setting out. 뭐만큼이나 set out. 출발하다, 시작하다죠. 자, 무엇을 가지고서 시작을 해? 무엇과 함께? 최종 목적지를 마음속에다가 마음속에다가 최종의 목적지를 유념하고 출발하는 것만큼이나 여기도 가볼까? 내가 여기 A에서 출발해서 B까지 가다 그러고 이렇게 destination을 정한 거야. Setting out with a final destination 한 거예요. 근데 그렇게 쭉 갈 수도 있겠지만 요거 목적지 없이요. 그냥 일로도 가보고 절로도 가보고 뒤로도 가보고 다양한 데로 가봐도 된다는 거야. 그치? 자, sometimes you can only plan the next step. 때때로 당신은 단지 다음 단계만 정할 수도 있죠. 아까 삼 번과 유사한 내용이 되겠지. But that can be enough to move forward. 앞으로 진행됐다는 것만으로도 그것은 충분히 충분할 수 있습니다. 충분한 거야. 나아가면 되는 거지. 자, the important step is the first one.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단계입니다. So you need to begin. 넌 시작을 할 필요가 있잖아. To set sail. 그러니까 항해를 시작하는 거. 계획만 하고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지 말고 일단 해보라는 거죠. 일단 해봐라. 실천해라. 이 얘기야. So the philosopher Teilhard de Chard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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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일하트 드 샤르댕 이러겠다지. 또한 used the metaphor, 이러한 은유법을 이용을 해줬는데요. 무엇에 대한 은유? Of the ocean, 바다에 대한 은유인데 as a way of thinking, 사고의 한 방식으로서 무엇에 관한? 삶의 여정에 대한. 자, he offered his encouragement. 그는 그의 어떤 격려의 말을 이렇게 했습니다. Instead of standing on the shore, 아까 바다를 가지고서 어떤 ocean을 갖고서 은유했댔잖아. The shore라는 것은 바닷가죠. 바닷가에 서 있는 대신에 그리고 convincing ourselves, 우리 스스로를 납득시키고 그 설득시키는 대신에 뭐라고? 그 바다가 that the ocean cannot carry us. 그치? 바닷가에 서서 바다가 우리를 데리고 갈 수 없을 거라고 그렇게 납득시키는 대신에 convince A that절이죠. A에게 that절의 사실을 납득시키다 이런 표현이야. A에게 뭐뭐라는 사실을 납득시키다. 그래서 그 우리 스스로에게 that절의 사실을 납득시키기보다는 어, 바다 우리를 데리고 가지 못하기보다는 let us venture, 우리에게 음, let us venture, 우리에게 우리가 벤처하게 해주자, 탐험하게 해주자, 모험하게 해주자 이런 얘기예요. 그치? let이 오형식 사역동사니까 목적어, 목적보, 원형 나온 거고, 그러니까 그냥 딱 뛰어들게 해주라는 거야. 물속으로. Just to see. 단지 그냥 보기 위해서 바다가 어떻게 생겼는지. 이제 뛰어들란 얘기지. 일단 해라. 실천의 중요성. 실천이 계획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치? 계획은 멀리 하든 짧게 하든 뭐 중요한 건 아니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다음 문제. 자, 엑서사이즈 이 번 보겠습니다. Leadership is after all, 지도력이라는 것은 지도력이라는 것은 결국엔 a set of skill, 일련의 일련의 기술들입니다. 기술의 집합이다. And any skill can be strengthened and enhanced. 어떠한 기술들도 강화될 수 있고 향상되어질 수 있습니다. 강화, 향상. If we have the proper motivation, 우리가 적절한 그러한 동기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욕구를 가지고 있다면. 자, along with 뭐뭐와 함께죠. 자, 무엇과 함께요? Practice and feedback, 연습과 그리고 피드백과 함께라면, 그리고 롤 모델과 코칭과 함께라면, 그러니까 역할 모델과 그리고 코칭, 그치? 자, we believe in the self-fulfilling prophecy. 우리는 자기 충족 예언을 믿습니다. 자기를 충족해주는 그런 예언을 믿어요. 그래서 others in the workplace and children in school. 자, 회사에서의 성인들과 그리고 교 학교에서의 그런 아이들은요. Tend to perform, 수행하는 경향이 있죠. 어디까지? To the level of the authority figures expectations. 여기에 맞춰서 뭐 여기까지 그 수준까지만 딱 무엇의 수준? 그 권한의 권위의 인물의 기대감. 권위의 인물의 딱 기대감에 맞춰서 일을 수행을 해. 그러면 이게 이게 해당이 될 수 있는 인물을 정확하게 지칭하자면 어, 어른들에게는 회사의 보스가 될 테고 일을 시키는 사람 상사, 그리고 아이들에게서는 teacher가 되겠죠. 또는 parents나.
자, for example, 그 이 사람들이 다 리더이죠. 리더라고 얘기해 줄 수가 있는 거겠지. 자, 예를 들면은 leaders' high expectations, 리더들의 높은 기대감, of team member들에 대한 높은 기대감은 are likely to produce, 생산시키는 것 같아, 높은 수준의 퍼포먼스를. 자, 유사하게도 연결사 조심. low expectation, 낮은 기대감, 타인들의 낮은 기대감은 이끄는 것 같아요. 그 퍼포먼스를 더 낮추는 결과로 이끄는 것 같습니다. 빈칸 추론 조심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연결사 for example과 similar 유추하는 것도 중요하겠고 여기 내용상 기대감이 낮으면 더 낮추다. 동사 형태로 lower 쓰고 있는 거 to부정사 자리니까 그 위에서도 high expectation이면은 higher level을 생산해낸다는 거. 이 정도 연결해서 그러니까 지도자의 역량만큼 그 생산할 수 있는 그 역량이 뭐 달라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부모로서 그리고 선생님으로서 매니저로서, 부모로서 선생님으로서 그리고 매니저로서 친구로서 그런 존재로서 우리가 만약에 자, begin with 시작을 한다면 the assumption 어떤 가정으로 시작을 한다면 가설로. 어떤 가설이냐면 that some people have leadership and some people don't. 어떤 사람들은 리더십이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그렇지 않아라는 가설로 시작을 한다면, 만약에 그렇다면 여기까지죠. 그러면 we likely to find it only in those. 우리는 이럴 것 같아, 발견할 것 같아 그것을, 즉 리더십을 오직 어디에게서만? 그러한 사람들에게서만. 어떤 사람들? from whom. 자, 어떤 사람들이냐면 from whom 그, 그 사람들로부터 우리가 그것을 기대하는, 즉 우리가 그것을 기대할 수 있는 사람에게서만 그 지도력이라는 것을 찾아낼 가능성이 있는 거지. And in exactly the form we expect. 그러니까 정확하게 딱 그 형태로, 우리가 예측하는 그 형태로만 그것을 찾아낼 거다. 그러니까 리더십은 뭐다라고 내 마음속에 정해놓고 있다면은 우리는 그거를 정말 딱 그에 정형화되게 맞춰 있는 사람한테서만 그 리더십을 찾을 수 있을 거다. 리더십의 다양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 음. 그다음에 다음 문제. 이번 이번 문제는 되게 좀 어, 개연성이 많이 안 보인다, 문장 간에. 음. 자, 삼 번. As teachers, 선생님으로서 we sometimes simply talk too much. 우리는 단지 말이라는 걸 너무 많이 합니다. 자, in our eagerness, 우리의 어떤 열망 속에서, 열망 속에서, 자, 뭐 하고자 하는 to guide and inform, 지도하고 정보를 주려고 하는, 알려주려고 하는 열망 속에서 we fill the air with our pearls. 우리는 그 우리의 그런 현명한 말들로 현, 현명한 말들로 공기를 채워버려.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 다 말말말말 말만 뛰어다니고 있는 거야, 지금. 현명한 말들만. 자, 현명한 말들만. 자, when we should be asking our students. 현명 말이 뭐야? 자, pearls of wisdom, 현명한 말. 예쁘게 써줘. 선생님 넘길게. 자, 뭐 해야 될 때 우리가 should be asking our students, 우리의 아이들에게 for their pearls, 그들의 말을 요구해야만 하는 상황일 때조차도, 그치? 요구해야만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의 말, 그들의 말이라는 거는 their pearls, their는 students가 되겠죠. 그러니까 학생들의 말에 그들의 말을 하도록 요구를 해야 돼. 학생들이 말을 하도록 하고 그리고 우리는 뭘 하면 돼? 자, asking이 일 번 물어보고 나서 듣는 거야. 신중하게 듣는 것을 해야만 함에도 불구하고 to what they 무엇을 듣냐면 자, listen이 to와 함께 쓰는 말이죠. listen to가 뭐뭐를 듣다지. 자, what they have to say. 그들이 말해야만 하는 것을 우리가 듣기 위해서 어, 경청을 해야만 함에도 불구하고 우린 너무나 우리의 말만 하는 거야. 좋은 말 해주고 싶어서. 자, 도치구문. Not only does listening to students form respectful interaction in the community of learners, but it actually helps students learn because speaking is an important means of developing knowledge. 그래서 어, 듣는다는 것이 학생들 말에 듣는다는 것이 어, does listening to students form respectable interaction, 존경해 줄 만한 상호 관계를 form 형성시켜 줄 뿐만 아니라, 그치? 형성 형성시켜 줄 뿐만 아니라 그런 어떤 그 학습자들의 그런 단체 속에서 그뿐만 아니라 또한 그것은 사실상 도움을 줍니다. 뭐 하는데 도움을 주냐면 학생들이 배우도록 도움을 줍니다. 자, to 써도 되죠. 자, because 왜냐하면 speaking은 중요한 수단이거든요. 뭘 해주는? 지식을 발전시키는. 자, 아이들이 말하는 것은 너무 중요해. 왜냐하면 아이들이 말을 하면서 그들의 지식을 발전시키거든요. 빈칸 조심해 주세요. 아이들에게는 speaking이 중요하고 교사들에게는 listening이 중요한 거야. 그치? 그래서 학생들은 students는 반드시 뭐를 해야 돼요? Speaking을 해야 되고요. 자, teachers는 뭘 하라는 얘기야? Teachers는 뭐를 해야 된다? Listening to them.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children are more likely to learn and remember. 아이들은 좀 더 학습을 하고 기억을 하는 것 같아요. 내용들을, 내용들을. 자, 어떤 내용? That they have spoken about. 그들이 이야기해 본 적이 있는 내용들을. For many of us, 우리 대다수에게 skillful listening은요, 아주 유창한 듣기는 take some practice, 연습을 필요로 하는데 take가 필요로 하다라는 뜻도 있어. It means, 그것은 의미해요. 뭘 의미하냐면 resisting, 거부하는 것을. The impulse, 그 충동을 거부하는 건데 to finish thoughts, 그 어떤 생각을 끝내고자 하는 충동이야. For children, 아이들을 위한. 자, 끊고 when they speak slowly or fumble for 그 words, 얘기를 막 말을 웅얼거리듯이 얘기하고 그리고 천천히 얘기할 때 아이들의 생각을 끝내고자 하는 충동을 거부하는 걸 의미한다. 그쵸? 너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이 의미지? 하면서 걔네들이 얘기할 시간을 주지 않고 선생님이 미리 결단을 내려서 말을 정리를 해버리는 거야. 아이들에게 말할 기회를 주지 않고서 말할 기회를 뺏는 것. 뺏는 것을 resist, 거부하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말할 기회를 뺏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내용을 하고 있는 거죠. 이 문장은. 자, in other words, 다시 말하자면 똑같은 얘기 하겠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하자면 we shouldn't interrupt correct. 우리는 수정을 하려고 interrupt, 방해를 하다, 끼어를 들어선 안 됩니다. 자, 그리고 elaborate on, 좀 더 뭐 그것을 교정해주고 더 우아하게, 또는 repeat their words, 그들의 말을 반복해주고, 또는 심지어는 affirm, 칭찬해주기 위해서라도, 또는 뭐 인정, 이 둘 인정, 칭찬 둘 다 같은 의미니까 affirm 여기서 인정해주고 praise 칭찬해주기 위해서 what they're saying, 그들이 말한 것을. 그치? 심지어는 칭찬하기 위해서라도 말하는 중간에 끊지 말라는 거야. 얘기 좀 끝까지 들어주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는 얘기지. 학생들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는 것의 중요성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 번. 자, by the time of the Renaissance, 르네상스 시기 즈음에, 문예 부흥기라고도 하죠. 르네상스 시기. 많은 음악들이 being written, 쓰여지고 있었어요. be being pp 진행 수동이죠. 과거 진행 수동이네. 쓰여지고 있었어. For sizable groups of instruments. 어, 상당한 규모의 sizable, 사이즈가 있는 그룹이니까 사이즈가 있는 그 상당한 그러한 instrument, 악기. comma which, 그리고 그것이 led to the question of leadership. 그 리더십의 문제로 이끌었습니다. 자, up until around the beginning of the nineteenth century, 그것이 십구 세기의 시작쯤의 때까지, 그 무렵까지, up until 하면 뭐뭐 무렵까지는 이렇게 보면 돼. 자, an ensemble, 앙상블이라는 게 합주단이라고 보면 되겠죠. 합주단이 was typically led, 전형적으로, 전형적으로 이끌림 당했어. By one of the musicians, 음악가들 중에 한 명에 의해서요. Playing in it, 그 안에서 연주를 하고 있는. 그러니까 지휘자가 따로 있는 게 아니라 그 음악가들 중에 같이 연주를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 그 지휘자가 되는 거야. 즉 그 사람들에 의해 이끌려졌는데 usually the first violin, 제일 바이올리니스트거나 또는 키보드 플레이어, 그 피아노 치는 사람이었던가, 건반. 그래서 harpsichord or other keyboard instrument was almost always part of any group. 그 뭐 하프시코드나 다른 건반 악기들도 어, 그 어떤 그룹에 항상 부분을 차지하고 있었다. 집단 내에 있었다는 거야. 피아노가 등장하기 전에도 키보드의 형태 있었다는 얘기겠지 뭐. 자, before 천팔백 년이나 그 이전까지도. 자, gradually, 점차적으로 the concept of a conductor, 지휘자라는 그러한 개념이 took hold, 확립되었다. Someone whose chief function, 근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그의 주요한 기능이, 주요한 업무가 function, 기능이 바로 뭐인 거야? To establish the tempo, 박자를 정하고, 박자를 정하고 그리고 keep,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이겠다. 모든 사람들을 함께 keep together, 모아주는, 협력시키는, keep everyone together, 협력시키다. 모든 사람을 협력시키는 그러한 주요한 기능을 하는 누군가로 이제 자리가 잡혀요. So from the nineteenth century on, 그러니까 십구 세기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런 의미로 봐야 될 것 같아. 천팔백 년대부터 계속 an additional function, 추가적인 기능이 was common, 굉장히 좀 흔히 있었는데 흔하다. 자, 예를 들면 해석, interpretation, 곡의 해석, a personal approach, 개인적인 접근, 어디로의? To interpret the notes, 그 음표를 해석하는 데 있어의 개인적인 접근, on a page, 한 페이지에 있는, 즉 악보 페이지겠지. 그리고 and getting an orchestra to realize it. 그리고 뭐뭐 하게 해주다. 사역동사로 썼어요. 오케스트라가 그것을 깨닫게 해주는 것. 그러한 것들이 작곡가가 해야 될 일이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냥 작곡가가 해야 될 일. 자, 일치불일치 조심해 주세요.
자, 유닛 이 끝.